안녕하세요, 낮잠전공입니다. 그럼 이제 요 보상들, 아, 이것도 공간 부족하네요. 이렇게 또 하나씩 받으면 근데 또 받아지죠? 한꺼번에 못 받지만 이렇게 하면은 됐다. 자, 이렇게 다 받았죠? 그러면 한번 요거 보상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가장 설레고 신나는 시간이죠. 일단 퓨어엘릭서부터 가볍게, 아, 역시나 30개. 그리고 군주 같은 경우에는 천상의 기사가 없거든요. 요거는 천상의 기사. 바로 먼저 물방 3개 챙기겠습니다. 그리고 와, 진짜 많은데요. 스킬도 다 포장 뜯어주고요. 얘는 무조건 명코죠. 변신부터. 이제 이 자동 시스템 있잖아요. 한 번만 돌리고 그 다음에 자동으로 바로 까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새로운 시스템을 이렇게 도입해 놨기 때문에 요 새로운 시스템 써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영웅이 더 잘 나오지 않을까요? 과연 이번에도 군주 선방할 수 있을지? 과연 어떤 계정이 가장 많은 영웅을 뽑아낼 것인가? 자, 이제 신비한 가겠습니다. 신비한. 일단 녹차밭 아주 푸르르네요. 가자, 최상급. 오, 뭐야, 불데스다. 이거 컬렉 많던데? 나이스. 불데스 일단 컬렉. 인형도 또 하나 컬렉 또 채워지네. 오, 나이스. 군주도 잘 뽑고요. 이제 마지막 스킬 뽑기 남았는데요. 스킬 뽑기 하기 전에 일단 변신, 성물, 마법인형 요렇게 뽑은 거 한번 확인해 보면 본 계정은 3개 뽑았습니다. 그 다음에 제 2번 계정 타로스창 하나 뽑았고요. 군주도 3개. 그 다음에 제 피어형 투사 계정은 하나도 못 뽑았어요. 자, 일단 스킬도 마저 다 뽑아 볼게요. 자, 스킬도 자동 사용으로 Let's go. 오! 일단 다일 영웅 스킬 하나 뽑았고요. 오! 일루전 카운터 에이스. 본계정도 영스 하나 가지고 갑니다. 영웅 스킬. 그 다음 다일은 섀도우 리커버리. 오, 다일 영스 하나도 없었는데 게이드. 그리고 요거 가볍게 한번 퓨어엘릭서 씌워주고, 자, 그리고 이거 무조건 다 명코로 받겠습니다. 저는 아직 명코가 많이 모자르거든요.
10만 개? 얘가 더 잘 터졌죠, 다엘이? 군주! 아, 이렇게 되면은 본계정이 그나마 명코를 제일 많이 가지고 가게 되네요. 그러면 지금 아직 이 성장룬 4개 도전할 수 있거든요. 4개. 얘는 안타깝게 3개. 다엘은 3개. 지금 112만 명코 있는데, 얘도 4개 도전할 수 있다. 이번에 저 약간 성장룬에 꽂혀가지고 성장룬 도전하고 싶거든요. 일단 군주는 성장룬 4짜리 제가 뽑았잖아요. 5짜리 뽑았잖아요, 군주는. 그래서 다른 캐릭터들도 이 성장룬 좀 고스펙 성장룬을 제가 지금 끼고 싶어서 다 7짜리 목표입니다. 7짜리 가자. 아, 4두개, 3두개, 7짜리 목표로 가자. 오, 뭐야? 오, 2개 떴어. 다엘. 오, 뭐야, 얘도 5 떴네? 아니, 이렇게 되면은 지금 본 계정만 4짜리가 2개거든요? 이러면은 아, 이거 못 참죠? 한번 바로 질러야죠? 일단 제가 요 본 계정 3짜리 성장룬 끼고 있는데 컬렉부터 하나 받고 시작할게요. 이 3짜리는 콘이랑 경획 3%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바꿔도 요거 일단 두 번 도전할 수 있거든요. 3짜리부터 지르도록 하겠습니다. 빠꾸 없이 떠! 아직 괜찮죠? 떠라! 따! 이러면 아, 4짜리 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안 지를 거예요. 왜냐면 컬렉 박아야 되거든요. 나중에 5짜리 나오면 지금 끼고 있는 거 4짜리 지르고 뭐 그렇게 해야 되겠네요. 한번 받아볼까요, 이제? 확정? 영웅 스킬은 그리고 중복이 하나 생겼죠. 합성까지 오늘 하려고 지금 이거 희귀 변신 많이 모아놨거든요. 바로 합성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장 하나 뜨겠죠, 영웅? 빠직! 꽝이고요. 한 번 더. 그래도 컬렉이네요. 금명. 마방. 리더? 꽤 많이 올라가는데요? 뱀파. 뱀파 있다. 제발. 오! 나발? 여러분, 그러면 저 지금 나발 이거 중복이잖아요. 전설 도전이거든요. 요거 성물하고 할게요. 성물하고. 3전법. 오! 오, 뭐야 이거! 대박! 이자벨 이게 등불 이거 중복인데? 얘는 없던 거고. 오, 오늘 본계정 미쳤는데요? 개잘 뽑네? 오늘 날이다. 이거 무조건 오늘 다 해야 된다. 자, 일단 마법인형, 합성, 전설.
오늘 날이다. 가자! 전설이 있거든요? 번개! 번개! 아, 오늘 뭔가 잘 뽑아서 전설 뜰 줄 알았는데 안타깝게 오늘 전설은 실패했습니다. 그래도 컬렉 장판용, 많이 생기긴 했지만 그래도 오늘 뭔가, 아니 나 아직 스킬 남았다. 스킬에서 뭐가 잘 뜰 거야. 네, 아무것도 안 떴고요. <laughs> 그리고 지금 다크엘프는 원래 이거 힘룬, 그냥 힘룬을 끼고 있다가 지금 5 성장이 떴거든요. 이거 엄청난 발전이죠. 그리고 얘 무려 5짜리를 2개나 띄웠어요. 이런 건 욕심 안 부리고 컬렉 그냥 바로 받겠습니다. 저는 아직 채워야 될 컬렉이 많으니까요. 3장. 오, 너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여러분, 이거 실화입니까? 영변 3개 도전했는데 3장 다 뽑아버리는, 지렸는데요? 와, 이거 보고도 믿기지 않는, 와, 지렸다. 와, 이거 팬티 갈아입고 와야겠는데 이거? 이걸 이렇게 뽑아버리다니. 와, 진짜 지렸다. 영웅 많은데? 오, 이걸 또 띄우네요. 나이스. 와, 오늘 다일 합성 미쳤는데요? 이렇게 안타깝게 제 본 계정은 영웅 변신 탈출은 이번에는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6월달에 인사이드 M이 있다고 하니까 한 달 조금 더 있으면은 저한테 다시 한 번 더 영변 탈출의 기회가 오니까요. 저는 그때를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좋은 거 많이 뽑으셨나요? 저보다 더 좋은 거 많이 뽑으셨기를 바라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릴게요.